화산귀환 99화가 나왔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화산파 5인의 장점이 잘 보여지는 전투씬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백천입니다. 백천은 굉장히 현명하게 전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힘으로는 당해낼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상대방의 공격을 잘 피해 가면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고요. 그 과정에서 빈틈이 보인다면 과감하게 공격을 시전하는 백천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백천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현명하고 거기에 더불어 과감함까지 갖춘 인물이다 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씬이고요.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인물은 조걸인데요. 조걸은 본인의 장점인 스피드를 잘 살려서 굉장히 빠른 공격을 시전을 합니다. 조걸은 스피드가 장점인 대신 조금은 가볍고 그리고 쉽게 흥분하는 스타일인데요. 그런 부분을 완벽하게 뒷받침해주는 윤종이 이어서 등장을 합니다. 이어서 이 둘의 연계가 시작되는데요. 웹툰에서 굉장히 잘 표현된 게 무엇이냐면 스피드를 살린 조걸이 먼저 공격을 하고요. 굉장히 차분하고 묵직한 검을 이용하는 윤종이 그 다음으로 이어서 공격을 합니다. 이 둘의 연계는 앞으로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개개인이 상대를 했을 때는 절대 당해낼 수 없는 적을 윤종과 조걸이 연계해서 공격을 했을 때는 엄청난 힘을 발휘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장면이 앞으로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2년이라는 수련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 2년이라는 수련 시간 동안 청명은 이 둘의 부족한 부분이 이 둘의 연계로 커버가 되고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훈련을 진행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이설이 등장을 하는데요. 유이설의 장점, 굉장히 섬세하고 끊이지 않는 공격이 유이설의 장점인데요. 이 부분 또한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 유이설은 나중에 섬세한 부분에서는 거의 청명과 버금가는 실력을 갖게 됩니다. 굉장히 섬세한 공격이 필요한 전투에서 청명과 단 둘이 호흡을 맞추면서 전쟁을 휩쓸어가는 장면이 등장을 할 정도로 유이설의 공격은 굉장히 섬세하고 끊이지 않는 공격, 이것이 유이설의 장점입니다. 그렇지만 백천, 조걸, 윤종, 유이설 이 인원들은 아직 실전 경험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 과정에서 빈틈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거를 가만히 보고 있을 청명이 아니죠.
본인도 다수와 싸우고 있는 와중에 사형제들을 구하기 위해서 검기를 날려서 멋지게 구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진 참 아름다운데요. 거기서 행동을 끝내는 게 아니라 사형제들의 귀에서 피가 나게 잔소리를 해줍니다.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청명의 대단함을 보여주는 한 장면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청명의 사형제들은 굉장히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실력을 100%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전투가 진행이 된다면 누군가 한 명은 크게 부상을 입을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인원들이 긴장을 풀고 100% 실력을 발휘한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사실 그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청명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을 간단하게 해주는 인물입니다. 이 부분을 저는 청명이 대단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도 여러 명의 적을 상대해 가면서 사형제들이 어떤 실수를 하고 있는지, 사형제들이 긴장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본인들의 실력을 100% 발휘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냉철하게 파악을 해서 사형제들이 어떤 부분에서 기가 죽어 있고 어떤 부분에서 긴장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집어내서 그 부분을 명쾌하게 해결해 냅니다. 니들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니들이 2년 동안 쌓아온 훈련, 그 시간 동안 너희들이 나한테 보여준 실력이라면 지금 앞에 있는 상대들을 자신있게 상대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를 지금 이렇게 잔소리를 해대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긴장 풀어라, 자신있게 싸워라, 너희가 이길 수 있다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대단한 부분인데요. 이런 장면들, 무거운 분위기 그리고 긴장된 분위기를 뒤집어 엎어주는 장면이 향후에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형제들이 굉장히 흥분해서 전투에 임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에선 반대로 굉장히 차갑게 그 사형제들을 만들어줍니다. 뜨겁게 흥분된 상태를 한순간에 차갑게 만들어주고요. 냉정을 되찾게 해주기도 합니다. 예, 여기서 끝이 아니라 대화로만 진행되는 거래와 협상, 그리고 뭔가 거절할 수 없게끔 화산파를 몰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가볍게 상황을 뒤집어 엎어버리고요. 그 조건들을 쉽게 걷어차버리는 게 바로 청명입니다. 그 와중에도 대의 명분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상대방의 말도 못하게끔 만드는 인원이 바로 청명입니다. 여러분, 청명의 전투력은 전생에서 천하제일검이었습니다. 그런 인물이 그 기억을 그대로 갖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인물의 전투력은 말해 뭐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감히 청명을 지능캐라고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투력이 엄청난 힘캐인 것도 인정이지만 그것을 더 뛰어넘는 심리전, 전략, 전술, 그리고 분위기 전환, 이 부분이 더 완벽하고 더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청명을 지능캐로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나중에는 와, 정말 여기서 이것까지 생각을 했다고, 이 마지막 한 수에 한 수를 더 생각했다고, 여기서 뒤통수를 친다고, 여기에서 이 길로 간다고, 정말 이걸 다 생각했다고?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감탄사가 심심치 않게 나올 정도로 청명은 지능캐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화산 오인들의 장점이 잘 보이는 전투씬과 청명의 대단한 부분, 왜 지능캐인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이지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